YorDleeYa. 네, 두분단 수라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Age of Darkness. 이게 군대를 이끌어서 싸우는 그런 게임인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바이벌. 일단은 군... 일꾼이 있나? 총 병사가 검방패가 두 명, 활이 세 명, 약간 영웅급이 한 명. 음, 조작은 약간 워크래프트 느낌? 이제 뭘 해야 되냐면 집을 지어야겠죠? 식량이 줄어드는 대신에 뭐 마을 사람들이 느는 거겠지 뭐. 탐험을 가자 그냥. 음, 죽여. 뾰뾰뾰. 센데? 많이 센데? 야, 저건 왜 이렇게 많아 근데. 싸워라 이기리. 근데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게임이 아닌데 난 처음부터 그냥 군단이 지워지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네. 약간 스타 느낌이구만. 음, 다 죽여. 체력은 서서히 회복하네? 그럼 기다렸다가 회복시키고, 밤이 되었으니까 위험하니까 안 나가고 뻑이다가 아침이 밝았습니다. 으, 죽여라. 여기서 그냥 병사 한 명 희생시킬까? 그렇게 좋은 생각 아닌 것 같죠? 슈흉 퓨 퓨. 영웅이 다 해줄 거야. 야, 광범위 공격이구나. 야, 얘 혼자 다 한다. 와, 레벨업까지. 근데 또 나무가 부족하고. 저기서 뭔가 오고 있는 거야? 좀 무서울지도. 그들이 온다. 뭐야 이거? 오오오. 어? 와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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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싸울 준비 됐지 얘들아? 저 정도야 뭐. 와, 몰락 같은데? 롤의 몰락? 딱 그 느낌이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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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Our buildings are under attack.
어어, 부시마. 아이, 이리스틴 놈들이. 어어? 그러지마. 아, 우리 팀 왜 이렇게 약해? <laughs> 아니, 너무 약한데?
A hero has been slain.
어? 아니, 어? 네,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이런 게임을 잘 못하긴 해요. 근데 너무 세네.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